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. 도박해서 날린거 다 거짓말이면 좋겠네요. 마이너스 5억이에요. 사연입니다. 간단하게 상황을 적자면 지금까지 도박으로 한 20억은 날린 것 같아요. 자영업을 하던 사람이었고 다른 종목으로 깨지다가 작년 10월부터 운 좋게 파워볼로 흐름을 타 5억에서 6억을 한두 달 사이에 벌었죠. 하지만 결국 모두 날리고 2억 정도 추가로 날렸을 거예요. 멈출 수 있었더라면 제일 좋았겠지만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. 단도하셔야 하는 분들은 진짜 꼭 단도하세요. 집에서 도움도 많이 받았었고 부모님의 노후까지 망쳤어요. 어제 마지막으로 정당포에서 1,000만 원을 만들었었는데 잘랐네요. 마지막 도박이었던 것 같아요. 대출 받아가면서 도박해서 날린 거 다 거짓말이면 좋겠네요. 실력이 아니었고 그냥 운이 좋게 흐름이 좋았었고 돈 몇백 가지고 살아날 자신도 없네요, 사실. 돈도 없지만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생각이 참 많아지는 하루예요. 제가 계속 도박을 한 이유는 지인분들께 빌린 돈이 많았어요. 작게는 몇백, 크게는 몇천만 원을 빌려서 따서 주면 된다. 그리고 조금씩 돌려 막아보자 하면서 도박밖에 없다 생각했죠. 단지 금액이 좀 컸을 뿐이었어요. 도박을 해야 되는 이유라는 것도 핑계겠지만 공증까지 서면서 빌린 돈도 있었거든요. 결과적으로 올해 최악의 해를 보내고 있네요. 도박만 약 15년은 한 것 같아요. 몸도 지치고 매일 악몽에 잠도 잘 못 자고 무기력하고 괴로워요. 이제 정말 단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인들, 친척들, 주변 사람들한테 빌린 돈이랑 대출해서 5억이에요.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솔직히 모르겠지만 오늘부터 단도는 해보려고 해요. 지금은 뭐 도박하고 싶은 충동도 없네요. 주변 분들이나 가족에게 오픈했을 때 도와주거나 믿고 단도하길 기다릴 때 그때라도 멈추는 게 정말 최선이에요. 지금이 지옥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더 큰 지옥도 있거든요. 내구재, 소액결제, 정보 이용료 다 해봤기 때문에 못 이긴다는 걸 알고 멈추려고요. 단도하시는 분들은 꼭 단도 성공하시고 도박을 하시는 분들은 꼭 건승하시길 바랄게요. 넋두리 할 곳도 없는데 그래도 여기에는 저와 비슷한 분들도 많고 서로를 이해할 거라 생각이 되어서 글 남겨봅니다. 그리고 저와 같이 되지 말라는 그런 의미도 조금 있었고요. 결국 올인이다 이거죠. 각자 원하는 바를 꼭 이루시면 좋겠네요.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단도가 답인 것 같아요. 올해는 건강 챙기시고 힘내시길 바래요. 파이팅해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